예쁜 꽃들이 반겨주는 이곳 대구북구시니어클럽은 어르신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지역 기업인 풍국면과 손잡고 북구 노원동에 풍국면 사회공헌점을 오픈하였습니다. 많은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테이프 커팅, 경과보고, 축사, 희망 메시지 작성하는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안정적인 노인 일자리 사업과 고객들에게 건강한 음식을 제공할 수 있도록 직원과 참여 어르신들 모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어, 그럼 소리 때 한 개. 너무 좋습니다. 일자리 마련해 주셔서. 오늘 나오니까 뭐 몸도 마음도 참 건강해지는 것 같고 예, 즐겁습니다. 여태까지 쌓아온 손맛으로 맛있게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는데 어르신들이 정말 친절하셔서 기분 좋더라고요. 어, 꼬막 비빔밥이 어, 새콤달콤한 게 되게 좀 쉽지 않았는데도 술술 넘어가네요. 저희 어머니께서 꼬막 좋아하시는데 꼭 한번 모시고 와야겠어요.
편하게 드시도록 정성껏 모시겠습니다.